안녕하세요. GBC 충칭 박운본 소장입니다. 이번 글로벌 마켓 인사이트 편에서는 이천이십 년 경기도 중국 온라인 마케팅 지원 현황에 대해서 직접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GBC 충칭에서 직접 수행한 지원 사업의 기본 구조는 아래 그림과 같은데요. 기본적으로는 통합 제작 관리되는 컨텐츠를 적, 적극 활용하고 위챗 및 타오바오 양대 플랫폼 내에 강력한 온라인 commerce 기반을 구축하고 오프라인 채널과 제휴하여 지역 내 중소기업 상품 체험 강화 및 현장 구매, 역직구 연결, 라이브 방송에 활용하는 등의 차별화를 추진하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컨텐츠 모듈 안에서는 상품 주문 디비를 구축하고 통합관리 활용하는 것이 가장 우선입니다. 전자상거래는 디비를 판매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브랜드가 약한 한국 중소기업 상품을 중국 소비자에게 판매하려면 매력적인 주문 디비를 구축하고 통합 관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사업 참가 기업에게는 전문가가 제작한 주문 디비를 갖게 되는 것도 하나의 큰 성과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위챗 기업 공식 계정을 개설하고 적극 활용한 것입니다. 위챗의 기업 공식 계정을 구축하여 개별 기업별 상품 홍보에 활용하고 에스엔에스 특성상 다른 사람에게 쉽게 해당 정보를 전달 가능합니다. 정보 내에는 구매 연계 페이지를 그대로 삽입하고 해당 상품을 누르면 바로 구매 가능한 페이지로 전환하여 구매율을 제고시켰습니다. 그리고 텐센트가 운영하는 위챗 계열의 요짠, 일반샵과 직구샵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위챗을 활용하여 타인에게 추천하기 쉽도록 설계된 요짠 플랫폼 내에 중문 경기도 온라인샵을 개설하고 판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선발된 오십 개 기업의 백오십여 개의 상품을 현재 판매하고 있고 결제는 위챗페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류는 중국 내 발송과 한국 발송을 모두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 아시다시피 알리바바가 운영하고 있는 타오바오 내에도 일반샵과 직구샵을 각각 운영하고 있는데요. 특히 타오바오는 최근 타오바오 방송 플랫폼, 타오바오 즈보라고 하죠. 타오바오 방, 방송 플랫폼 연계가 가장 용이한 플랫폼입니다. 어, 마찬가지로 선발된 오십 개 기업의 백오십여 개 상품을 각각 타오바오 샵 안에서 판매 중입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GBC 충칭 자체적으로 왕홍 판매 생방송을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미 개설된 요짠샵은 요짠 자체의 방송 플랫폼인 아이꽝에 링크를 걸고, 타오바오샵은 타오바오 방송 플랫폼인 타오바오 즈보에 링크를 걸어서 온라인샵 방문 트래픽을 증대하고 구매 전환을 적극 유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라이브라고 하는 경기도 자체의 live commerce 브랜드를 만들어서 적극 홍보하고 있습니다. 저희 GBC 충칭에서 이 사업을 시작한 지 이미 오 개월 정도가 됐는데요. 원래는 비투씨를 위주로 시작을 했지만 비투씨 자체를 어차피 저희가 모든 중국을 커버한다는 것도 온라인이지만 사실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저희가 더 크게 느끼는 방향은 본 사업을 통해서 잘 제작된 중소기업의 중문 상품 디비와 이미 구축된 국제간 배송 정산 지원 체계를 기반으로 중국 내 다양한 온라인 플랫폼과 판매 제휴를 추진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중국 내 많은 플랫폼 혹은 많은 온라인 샵의 셀러들이 상품을 원하지만 우리 한국 중소기업이 직접 현지에서 자체적으로 대응하기 어려운 조건이 많습니다. 어, 대부분 플랫폼 운영자들은 다양한 상품 중에서 선택을 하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선택한 상품의 주문 디비를 제공해 달라고 하고 구매 후에 알엠비로 정산을 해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중국 영수증을 발급해 달라고 하고 중국 내 건당 배송 서비스를 제공해 달라고 하는데, 이 중에 하나라도 사실은 만족시킬 수가 없다라고 하면 그 중국 내 플랫폼에 중소기업의 상품이, 한국의 중소기업 상품이 입점하는 것은 사실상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또 하나의 부가적인 모듈은 오프라인 제휴 매장 입점을 통해 진정한 오토 마케팅 환경을 구현하는 것입니다. 쓰촨성 청두시의 대표적인 관광거리인 환자이 샹즈의 현지 파트너 제휴를 통해 도상품 판매 거점 공간을 확보해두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코로나로 인해 인테리어가 지연되어 연말 혹은 내년 연초에 개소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오프라인 플래그십 스토어 후보지는 중국 국영회사인 녹지그룹이 쓰촨성 청두시에서 개발 중인 글로벌 상품관 내 한국관을 확보한 현지 파트너와 협력을 통해 도상품 판매 거점 공간을 확보하였습니다. GBC 충칭에서는 이와 같은 다양한 노력을 통해서 현재 코로나십구로 막혀있는 중소기업의 중국 수출길을 적극 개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